형의 가중 제십팔 조 제일 항의 죄를 지어 사람을 사망에 이르게 한 자는 사형, 무기징역 또는 칠 년 이상의 징역에 처한다. 제십육 조 제일 항 제삼 항 제십육 호 또는 제십오의 죄를 범하여 열차 운행에 지장을 준 자는 그 죄에 규정된 형의 이분의 일까지 가중한다. 제십육 조 제삼 항 제일 호는 또는 제십오의 죄를 범하여 사람을 사상에 이르게 한 자는 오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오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. 양벌 규정. 법인의 대표자나 법인 또는 개인의 대리인, 사용인, 그 밖의 종업원이 그 법인 또는 개인의 업무에 관하여 제십육 조 제이 항 같은 조 제삼 항 제십육 조 제삼 항 제사 항은 제팔 조 제십육 조 제삼 항 제십오의 가중죄를 범한 경우만 해당한다. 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위반 행위를 하면 그 행위자를 벌하는 외에 그 법인 또는 개인에게도 해당 조문의 벌금형을 과한다. 다만 법인 또는 개인이 그 위반 행위를 방지하기 위하여 해당 업무에 관하여 상당한 주의와 감독을 게을리하지 아니한 경우에는 그러하지 아니하다.
과태료 당각 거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자에게는 일천만 원 이하의 과태료를 부과한다. 제칠 조 제삼 항 위반하여 안전관리체계의 변경 승인을 받지 아니하고 안전관리체계를 변경한 자.
해당 벌금형을 한다.
제팔 조 제삼 항
다만 법인 또는 개인이 그 위반 행위를 방지하기 위하여 해당 업무에 관하여 상당한 주의와 감독을 게을리하지 아니한 경우에는 그러하지 아니하다.
위반하여 정당한 사유 없이 시정조치 명령에 따르지 아니한 자. 조조의 사 제사 항을 위반하여 시정조치 명령에 따르지 아니한 자. 사 제팔 조 제이 항 조 제사 항에서 준용하는 경우를 포함한다. 을 위반하여 변경 승인을 받지 아니한 자. 오 제팔 조 일 오 제이 항 이에 따른 신고를 하지 아니한 자. 육 제이 제삼 항을 위반하여 형식 승인 표시를 하지 아니한 자. 제삼 조 제이 항을 위반하여 조사, 열람, 수거 등을 거부, 방해 또는 기피한 자.
페이지 삼 이 조 제이 항 또는 제사 항을 위반하여 시정조치 계획을 제출하지 아니하거나 시정조치의 진행 상황을 보고하지 아니한 자. 구 제사 팔 조 제이 항에 따른 개선 시정명령을 따르지 아니한 자. 구의 이 제사 팔 조의 오 제삼 항을 위반한 다음 각각 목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자. 가 이력사항을 고의로 입력하지 아니한 자. 나 이력사항을 위조, 변조하거나 고의로 훼손한 자. 다 이력사항을 무단으로 외부에 제공한 자. 구의 삼 제사 팔 조의 십구 제이 항을 위반하여 변경 인증을 받지 아니한 자. 구의 사 제사 팔 조의 구에 따른 준수사항을 지키지 아니한 자. 구의 오 제사 팔 조의 이 비 제이 항에 따른 정밀안전진단 명령을 따르지 아니한 자. 구의 육 제사 팔 조의 속슈 제이 항 후단을 위반하여 특별한 사유 없이 자료를 제출하지 아니하거나 거짓으로 제출한 자. 시 제삼 조의 이 제삼 항에 따른 안전조치를 따르지 아니한 자. 시 제삼 조의 삼 제이 항을 위반하여 영상기록장치를 설치, 운영하지 아니한 자.
제십이 그 제오 조의 삼 제이 항을 위반하여 국토교통부 장관의 성능 인증을 받은 보안검색 장비를 사용하지 아니한 자. 십사 제십오 조 제이 항을 위반하여 철도 종사자의 직무상 지시에 따르지 아니한 사람. 십오 제육 조 제일 항 및 제육 조의 이 제일 항 제이 항에 따른 보고를 하지 아니하거나 거짓으로 보고한 자.
제칠삼 조 제일 항에 따른 보고를 하지 아니하거나 거짓으로 보고한 자. 칠구 제칠삼 조 제일 항에 따른 보고를 하지 아니하거나 거짓으로 보고한 자. 십조 제칠삼 조 제일 항에 따른 자료 제출을 거부, 방해 또는 기피한 자. 십오 제칠삼 조 제일 항에 따른 소속 공무원의 출입검사를 거부, 방해 또는 기피한 자. 다음 각 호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자에게는 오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를 부과한다. 일 제칠 조 제삼 항 제이 조 팔 육 제십한 조의 이 제삼에서 준용하는 경우를 포함한다. 을 위반하여 안전관리 체계의 변경 신고를 하지 아니하고 안전관리 체계를 변경한 자. 십이 제이 주 삼 조 제일 항을 위반하여 안전교육을 실시하지 아니한 자 또는 제이 주 삼 조 제일 항을 위반하여 직무교육을 실시하지 아니한 자. A 제이 주 오 조 제삼 항을 위반하여 안전교육 실시 여부를 확인하지 아니하거나 안전교육을 실시하도록 조치하지 아니한 철도 운영자 등. 삼 제이 사 조 제이 항 제구 제상에서 준용하는 경우를 포함한다. 을 위반하여 변경 신고를 하지 아니한 자. 사 제삼 조 일 이 제이 항 단서를 위반하여 개조 신고를 하지 아니하고 개조한 철도 차량을 운행한 자. 오 제삼 조의 오 제삼 항 제이 호를 위반하여 이력사항을 과실로 입력하지 아니한 자.
지난해 수제국부조 제일 항에 따른 위험물 취급의 방법 절차 등을 따르지 아니하고 위험물 취급을 한 자.
위험물을 철도로 사용한 자는 제외한다.
진해삼 제국부조의 이 제일 항에 따른 검사를 받지 아니하고 포장 및 용기를 판매 또는 사용한 자. 진해사 제국부조의 삼 제일 항을 위반하여 자신이 고용하고 있는 종사자가 위험물 취급 안전 교육을 받도록 하지 아니한 위험물 취급자. 폐제수습 조 제이 항 제일 호 또는 제삼 호를 위반하여 여객 출입 금지 장소에 출입하거나 물건을 여객열차 밖으로 던지는 행위를 한 사람.
아래의 제스를 습입 조 제삼 항을 위반하여 여객열차에서의 금지행위에 관한 사항을 안내하지 아니한 자. 고제구일 조 제오를 위반하여 철도시설
선로는 제외한다.
에 승낙 없이 출입하거나 동행한 사람.
십 제오 조 제칠 호 제구 호 또는 제십 호를 위반하여
철도시설의 유해물 또는 오물을 버리거나 열차 운행에 지장을 준 사람.
십일 제법보입조의 삼 제이 항에 따른 보안검색 장비의 성능 인증을 위한 기준, 방법, 절차 등을 위반한 인증기관 및 시험기관. 십일 제역일 조 제이 항에 따른 보고를 하지 아니하거나 거짓으로 보고한 자.
다음 각 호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
자에게는 삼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를 부과한다. 일 제구 조의 사 제삼 항을 위반하여 우수운영자로 지정되었음을 나타내는 표시를 하거나 이와 유사한 표시를 한 자. 사 제이십 조 제삼 항
제십일 조의 신할
이 항에서 준용하는 경우를 포함한다.
를 위반하여 운전면허증을 반납하지 아니한 사람.
다음 각 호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자에게는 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를 부과한다. 사 제이십 조 일삼을 위반하여 업무에 종사하는 동안에 열차 내에서 흡연을 한
다음 각 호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자에게는 오십만 원 이하의 과태료를 부과한다. 일 제사구 조 제사 항을 위반하여 조치명령을 따르지 아니한 자. 제제후세금 조 제이항 제칠호를 위반하여 공중이나 여객에게 위해를 끼치는 행위를 한 사람. 제항부터 제오항까지에 따른 과태료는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바에 따라 국토교통부 장관 또는 시도지사 이조 제일항 제십일호 제십오 및 제십오 제이항 제팔호부터 제십호까지 제사항 제일호 제이호 및 제오항 제일호 제이호만 해당한다. 가 부과 징수한다. 과태료 규정의 적용 특례. 제팔 조의 과태료에 관한 규정을 적용할 때 제구 조의 이, 제십오 조의 팔, 제십오 조의 이, 제사항 제사팔 조의 사, 제사팔 조의 십, 이, 제사팔 조의 십오에서 준용하는 경우를 포함한다. 에 따라 과징금을 부과한 행위에 대해서는 과태료를 부과할 수 없다.